안녕하십니까, 서진우입니다. 자, 오늘은 반대로 하는 토목시공기술사 공부 방법, 여기 있는 반대로 하는 방법, 요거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제 토목시공기술사 공부를 하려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제일 먼저 만나는 어떤 질문들이 요거 뭡니까? 공부 시작하는 방법, 요거, 요게 가장 궁금하죠. 자, 그래서 제일 먼저 궁금한 게 뭡니까? 요런 어떤 거, 공부 방법이 뭘까 하는 거, 요거 공부하는 방법이 뭐지 하는 요런 게 제일 궁금하죠. 그 통상적으로 일반적으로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공부 시작 전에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 막막한 생각. 그래서 공부 방법을 찾으러 다닙니다. 저도 우리 회원들하고 상담을 하다 보면은 우리 회원님들이 이걸 요구하는 분들이 많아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를 들어서 기술책을 한 줄도 보지 않은 상태에서 근데 공부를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뭐 좀 좋은 방법 없습니까? 당연한 어떤 생각이겠죠. 그 심정을 이해를 합니다만은. 그래서 공부하는 방법을 많이 찾으러 다니죠. 자, 그래서 우리는 한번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거 공부 방법 찾는 동안 이런 공부 방법을 찾는다, 뭐 막막한 생각을 하면서 고민만 한다, 이런 거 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 이 공부 시작부터 하셔야 됩니다. 시작부터. 공부 시작도 하기 전에 뭐 걱정만 하다가 포기하는 사람들 많죠. 이 공부 어떻게 하죠 하는 그런 식으로 포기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자, 그래서 이 공부는요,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론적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 공부 방법에 대해서는 스스로 해결이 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어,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 스스로 해결이 돼요, 사실은. 자, 그런데 여러분들 어떤 행동을 하십니까? 어, 인터넷이나 카페나 뭐 유튜브 등에 이제 먼저 합격한 선배들이 많은 이야기들 쏟아냅니다. 그분들 이야기 다 맞습니다. 그 많은 이야기들 중에 여러분들하고 잘 맞는 것을 선택해서 그 방법을 따라가셔야 됩니다. 보통 보면 이제 뭐 인터넷에 공부하는 방법이 어떻고, 기술사 공부 시간 계획은 어떻고, 뭐 필기시험 준비하는 어떤 전체적인 입문 단계에서 어떤 행동할 것들, 그 다음에 서브노트 작성은 어떻게 하고, 뭐 공법의 분류가 어떻고 저떻고, 뭐 대분류, 소분류, 그다음에 특별한 비법, 그 다음에 답안지 디자인 이야기, 뭐 답안지 구성 요령, 개요 쓰는 방법, 정의 쓰는 방법. 그래서 이 방법에 대해서 잔뜩 인터넷에 보면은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공부 시작할 생각은 아니고 우선 이거부터 먼저 찾죠. 물론 당연한 이야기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데 가장 효율적으로, 내가 가장 적게 공부해서 경제적으로 합격하고 싶으니까 이런 것을 찾겠지만 이 모든 것들은 당장 해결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술사 공부를 시작해서 어느 정도 하다 보면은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다 이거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은 기술사 논문 작성에 필요한 기초적인 공학 공부, 기초 이론 공부부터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학교 졸업하고 현장에 계시면서 사실은 공부라고는 해본 적이 없습니다. 뭐 기사시험 칠 때 했던 거요. 그거는 공부라기보다는 어떤 그 공식을 암기해서 문제풀이하는 수준이고, 실제로 여러분들은 이러한 토목시공기술사 공부를 하기 위한 공학 공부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기술사 공부 들어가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런 데만 연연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공부한 내용이 없는데 이 방법이 아무리 좋은들 여러분들은 이 방법을 적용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자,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이런 가이드를 선택하는 데 있어가지고, 여기서 가이드는 뭐 강사이거나 선배이거나 그렇게 해당이 되겠죠. 나의 가이드는 어디에서 선택할 거냐, 누구에게서 내가 기술사 공부에 대한 정보를 얻을 거냐 하는 고민이 빠질 수 있겠죠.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합니다. 쉽게 빨리 합격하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드니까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면 육 개월 만에 합격시켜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곳이 많습니다. 물론 나를 따라 가지고 뭐 삼 개월 만에 합격한 사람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만은 그런 경우는 특수한 경우이고요. 아, 그래도 기술사인데 기술사 공부를 육 개월 만에 어떻게 합격을 합니까? 쉽지 않습니다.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곳도 있습니다. 기술사 공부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공부하실 필요 없다. 공부 안 해도 어떤 기술사 쓰는 답안 기법하고 요령으로 우선 합격할 수가 있다. 우선 합격하고 실력과 공부는 합격 후에 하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곳도 있습니다. 왜? 공부부터 하면은 기술사 공부 만학도가 된다. 공부 오래 걸린다. 이런 이야기 하는 곳도 있습니다. 천만에 만만의 말씀이죠. 기법과 요령 아무리 터득한들 여러분들 알맹이가 없으면은, 공부한 내용이 없으면은 아무리 좋은 기법과 아무리 좋은 방법론을 안다 하더라도 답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딴 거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 공부부터 하셔야 됩니다. 공부. 이 공부부터 하면은 기법은 저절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딴 생각하지 말고 공부부터 하자. 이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 펜을 조금 바꿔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이런 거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서브노트는 어떻게 작성할 거냐, 서브노트, 나의 공부 노트는 어떻게 작성할 거냐, 이거부터 먼저 고민하죠. 이거부터 먼저 고민을 하는데, 아니 공부도 하기 전부터 이거부터 생각하시면 안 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일 먼저 하는 행위가 뭡니까? 이 다른 사람의 서브노트나 학원의 강의 노트를 잔뜩 구하죠. 이거는 많이 있습니다. 먼저 학교 가서 찾아가면 학원 다니는 사람들한테 부탁해서 학원의 강의 노트 등을 어떻습니까? 복사하면 여러분들 뭐 수십 권 구할 수가 있겠죠. 또 이것뿐만 아니고요. 실제 서점에 가시면은 어떻습니까? 서점에 가시면은 그 기술사 관련 수험서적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런 거 가지고 너무 많이 구하면은 오히려 힘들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 공부는 하지도 않고 답안지 디자인, 뭐 플로우 차트 배치하는 방법, 그림 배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뭐 도표를 배치하는 방법, 답안지 예쁘게 쓰는 방법 이런 거, 그 다음에 답안지 내용을 늘리는 방법. 자, 세 페이지 반, 세 페이지 써야 되는데 적은 내용으로 많은 내용을 쓰는 방법, 뭐 예를 들면 그림을 크게 그리라 뭐 이런 거 있죠. 뭐 이런 도표를 만들어 가지고 어떻습니까? 이 도표를 늘려 가지고 페이지를 늘려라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죠. 자, 이것도 역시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행동을 하기 전에 먼저 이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 먼저 여러분들 실력부터 갖추셔야 돼요. 공부부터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론이라든가 공법의 개념이라든가 현장 실무 관련 내용들을, 현장 실무는 여러분들이 모든 실무를 다 갖출 수는 없죠. 그래서 주변에 있는 각종 신뢰성 있는 참고문헌으로 현장 실무에 대해서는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이 노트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 붕어빵이 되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자, 어떤 그 가이드 내용을 듣고, 가이드가 강의하는 내용을 듣고 거기서 내주는 서브노트라든가 모범 답안을 그대로 베껴서 암기를 하면은 여러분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당연히 그렇게 하겠죠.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붕어빵이 되는 거죠. 똑같은 빵틀에서 빵을 찍어내듯이 붕어빵이 되면은 그 답안지가 재미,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노트를 만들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서브노트, 학원의 강의 노트를 그대로 따라서 암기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확인 사살 하셔야 됩니다. 그 서브노트라든가 학원의 자료는 사실은 오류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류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 오류 확인하는 방법은 참고 자료나 참고 문헌으로 여러분들 직접 확인하셔야 되고, 특히 그림이나 플로우 차트, 뭐 특성 요인도, 도표 이런 것들은 어, 그 한 사람이 작성해서 사용했을 때는 아주 좋은 답이 되는데, 똑같은 것을 여러 사람이 쓰면 어떻습니까? 신뢰성을 잃어버리죠.
너무 구태의연하죠. 그래서 신뢰성이 없는 답안이 되기 때문에 참고 문헌을 찾아가지고 혹시 잘못된 것이 있으면 수정을 하고 여러분들만의 나만의 노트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특히 그림이 있죠. 그림. 이건 너무 뺏겨 먹으면 안 됩니다. 이거 그림요, 제가 시중에 있는 각종 학원의 서브 노트나 그리고 학생들이 갖고 있는 노트를 많이 봅니다. 보면 어떤 그림들은 택도 없이 틀린 그림들이 들어있어요. 잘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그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그 공학적인 개념에 벗어나서 잘못된 그림들이 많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혹시 그 그림 잘 이해가 안 되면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저한테 사진 찍어가지고 카톡으로 보내보세요. 그럼 제가 그 그림의 진위, 그 신뢰도를 여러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정확한 그림이다. 이거 잘못된 그림이다. 알려드릴 테니까 꼭 저에게 사진을 찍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술사 수험서적 너무 믿지 않겠다. 수험서적은 그 속의 아이템 정도만 파악하고 나 스스로 참고문을 모두 뒤적여서 확인해야 됩니다. 자, 우리 현장에서 덤프트럭 하차하고 덤프트럭 뒤에 있는 그 문을 닫는 소리가 텅텅텅 들어가기도 하고, 현장에 뭐 작업하는 잡음이 잠깐씩 들어갑니다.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가장 주의할 것, 내가 잘 모르는 내용이 있는데 내가 이해하지 못한 내용, 어설픈 내용 이런 것도 절대로 본인 서브노트 옮기시면 안 됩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한 내용을 서브노트 옮겨서 가지고 시험장에 가서 잘 머릿속에 생각도 안 날 뿐더러 생각났다 하더라도 제대로 정확하게 답안지 옮겨 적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요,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지 않은 내용은 암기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이해를 하시고 이해를 하시고 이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해하신 상태에서 이 암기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먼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그 상태에서 암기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험장에서 답안 쓰는 요령이 있습니다. 시험 보는 시간을 먼저 생각하셔야 됩니다. 과연 내가 이 시험 시간이 얼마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용어적인 경우에는 한 문제당 십 분, 요거 영어로 적혀 있네요. 십 분. 논술은 한 문제당 이십오 분 정도만 답을 써야 되는데 아주 바쁩니다. 실제 시험 치러 가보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복잡한 생각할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내용을 답안지 쓰기도 바쁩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뭐 기법 찾고 디자인 찾고요, 그런 거 찾으면요, 그런 거 할 시간 없습니다. 물론 그런 것을 가지고 연습하는 건 상당히 중요한 건데, 이럴 때면 우리가 기술사 시험이요, 기출문제 이백 문항을 주고 요거만 가지고 문제가 나온다고 생각하면은 그렇게 해야 됩니다.
답안 디자인을 잘 하고요. 그림도 잘 그리고요. 도표도 잘 만들어 놓고요. 개요 줄 맞추고요. 본문 줄 맞추고 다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딱 잘 알고 있는 암기 많이 한 내용만 골라서 문제가 출제되는 건 아니죠. 문제 출제 지문은 기출문제도 나오지만은 기출문제에서 지문이 변형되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 지문들은요, 어떻습니까? 변형해서 이렇게 해서 변형되어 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똑같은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법이나 어떤 요령 위주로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가지고 이런 기법이나 요령 위주로 여러분들 노트를 작성하면은 기분은 좋죠. 예쁘죠. 자기 노트가. 그렇지만 막상 시험장에 가면은 그렇게 좋은 답안지를 쓸 수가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 기술사 답안 작성하는데 오 대 원칙이 있습니다. 요거는 뭐 제가 말하는 오 대 원칙입니다. 뭐 법에 정해진 것은 아니고요. 일단 편안하게 기술하셔야 됩니다. 자, 기술사 답안은 고급스러운, 이것도 미스프린트입니다. 고급스러운 내용을 잘 쓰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것을 아는 대로, 자, 틀리지 않는 내용, 뭐 적절한 내용만 잘 쓰고 오셔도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욕심이 지나쳐 가지고 본인이 알지도 못하는 고급스러운 단어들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단어들을 나열식으로 답안지에 구겨 넣으시면 안 됩니다. 뭐 잘 썼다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어, 모범적인 답안일 뿐이고 실제 답안 그 쓰실 때, 시험장에서 답안 쓰실 때 그렇게 고급스럽게 쓰지는 못합니다. 너무 고급스러운 단어를 나열식으로 작성하면은 오히려 채점하시는 분들이 이해가 안 되는 <laughs> 경우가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지, 이게 무슨 내용이지 하는 그런 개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두 번째 원칙은 뭡니까? 이 답안지를 부드럽게 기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답안지는 비록 용어정의라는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문맥이 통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용어정의일 경우에, 자, 무슨 무슨 공법의 특징을 적는데 가능하다면은, 자, 무슨 무슨 공법의 특징으로는 이런 단어를 적어주는 게 좋습니다. 경제성, 시공성, 안정성, 환경성이 있음 또는 환경성임 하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스토리 전개를 해줘야 되고요. 이 문맥을 맞춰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욕심이 많아 가지고 내가 알고 있는 많은 내용을 적겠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나쁜 예. 너무 많은 내용을 욕심을 내가지고 본인이 뭔지도 모르지만은 가이드가 준 암기한 고급스러운 단어들 있습니다. 모범 답안에 있는 것을 암기해 가지고 그 한 페이지 분량 안에 잘 넣겠다고 잔뜩 구겨서 빡빡하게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를테면은 이런 형태죠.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무슨 무슨 공법의 특징 해서 많이 넣으려고 단어를 경제성, 시공성, 안정성, 환경성, 뭐 원가 뭐 이래 해서 이런 용어만, 단어만 잔뜩 나열하는 경우가 있어요. 또 무슨 무슨 원인해서 뭐, 뭐, 뭐 해서 이 단어만 잔뜩 나열해서 많은 내용을 여기서, 여기다가 넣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본인은 공부를 많이 해서 이렇게 했겠지만은 처음 하시는 분들이 볼 때는 이게 스토리 전개가 안 돼요. 연결이 안 됩니다. 문맥이 안 통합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짧은 페이지, 한 페이지이지만은 그 속에 이런 문맥이 통할 수 있도록, 자, 무슨 무슨 공법의 특징으로는 경제성, 시공성, 안정성, 환경성이 있음. 이때 번호는 붙여주는 게 좋아요. 이를테면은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쓰고 싶으면은 경제성, 컴마, 시공성, 컴마, 안정성, 컴마, 환경성이 있음. 이 뒤에다가 가능하다면은 이 있음 또는 뭐 임 하든지 이렇게 문맥이 통하도록 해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쉽게 기술하셔야 됩니다. 자, 내가 알고 있는 만큼 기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공부한 만큼, 나의 지식만큼만 평가받겠다 생각하고 쓰시면 돼요. 알지도 못하고 암기만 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 서브노트 또는 모범 답안에 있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단어들만 잔뜩 나열하면은 어딘지 모르게 답안지가 어색하고 암기했다는 표시가 들통납니다. 사실은. 자, 그래서 욕심내지 말고 내가 알고 있는 만큼만 기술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쉽게 기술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기술사 시험 쉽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조금 여러분들 겸손해지셔야 됩니다. 겸손하게 기술하셔야 됩니다. 이 기술사 시험은 누구나 합격할 수 있지만은 누구나 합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겸손하게 차근차근 공부한 사람은 합격할 수 있고, 쉽게 빨리 하려고 마음먹으면은, 빨리 하려고 마음먹으면 뭘 하게 됩니까? 뭐 기법 찾고요, 요령 찾고요, 무슨 특수한 비법 찾고 이랍니다. 이거 아무리 한들 여러분들 답안지 적고 오면요, 어? 잘 모르는 상태에 적다 보면요, 좀 엉성합니다. 답안지가 사실은 밑도 끝도 없어요. 그 답안지 읽어보면은 제가 우리 회원들이 어, 답안지 체크해달라고 보내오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딱 보면요, 이 사람의 공부 정도가 보입니다. 이 사람이 공부를 해서 어, 노트를 만들어 가지고 저한테 보여주는 건지, 그냥 기술사 교재나 모범 답안을 베껴서 보여주는 건지 표시가 나요. 그래서 표시가 나면 안 됩니다. 그럼 표시가 나면 어떤 표시가 나야 됩니까? 어, 여러분들이 공부한 표시가 나야 돼요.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해서 답안지 썼다는 그 냄새, 그 냄새가 폴폴폴 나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자, 이 답안지는 어떻습니까? 좀 진정성 있는 답안을 기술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중요한 것은 어떤 공학 이론과 진실에 입각해서 기술하셔야 되고요. 내가 공부해서 내가 아는 만큼 열심히 기술하셔야 됩니다. 내가 공부한 표시를 내야 돼요. 즉, 내가 열심히 공부한 표시가 나야 됩니다. 어색하지 않고 내 실력을 인정받는다는 느낌으로 기술해야 됩니다. 물론 내 실력이 상중하중에 중의 평가를 받는다 하더라도, 이런 중간 평가를 받는다 하더라도, 자, 내가 쓴 답안지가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썼다는 냄새가 나면은 점수를 많이 받을 수가 있고요. 나는 공부도 하지도 않고 어떤 답안 쓰는 기법이나 암기만 해서 적었다. 암기했는 거 모를 것 같습니까? 채점위원들은 여러분들 암기만 해서 적은 거예요. 다 압니다, 사실은. 자, 그래서 답안지 디자인이나 답안지 꾸미기, 이거 잘못해버리면요, 이거 어색해집니다. 답안지가 어색해지면은 암기했다는 표시가 당장 나죠. 자, 그 다음에 이 기술사 문제는 문제능식이 아닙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를 들어서 약 이백 문항만 정해주고 여기서만 계속해서 문제능식으로 문제가 나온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답안지를 디자인을 하고요, 형식을 맞추고요, 개요는 몇 줄만 쓰고요, 용어는 몇 줄만 쓰고요, 중간중간에 네 줄 띄우고요, 그중에 내용은 네 줄만 쓰고요, 답안지 내용을 아주 간결하게 적고요, 그림도 그리고요, 도표도 그리고요. 이런 디자인, 이 디자인을 아주 잘해야 되는데, 물론 디자인은 아주 잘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데, 디자인을 언제 하냐 하면은 이 디자인이나 기법을 먼저 알고 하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 스스로 이 답안지 디자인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공부한 표시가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짧은 시간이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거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보면은 좀 지저분해졌죠. 자, 반대로 하는 토목시공기술사 공부 방법, 공부 시작하는 방법, 공부 방법이 뭐지 하는 고민, 너무 고민하지 마십시오. 시작부터 하시면 됩니다. 공부부터 하시면 됩니다. 기술사 논문 작성에 필요한 기초공학 공부부터 하세요. 그러면 저절로 이런 방법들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가이드의 선택. 나는 어느 가이드한테 공부를 할 거냐, 누구에서, 누구한테서 강의를 들을 거냐, 어느 학원을 갈 거냐. 자, 보통 사람들은 뭐 찾습니까? 쉽게 빨리 합격시켜 준다는 곳에 가게 되죠. 나를 따라라. 육 개월만 합격시켜 주겠다. 물론 뭐 거기 가서 육 개월만 합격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사실은 기술사 공부 육 개월만 합격하는 거 장난 아닙니다.
또 이런 거 이야기하는 곳도 있습니다. 기술사 공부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공부하기보다는 기법과 요령으로 우선 합격하고 공부는 합격 후에 하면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 물론 기술사 합격했다 해서 뭐 실력이 왕창 늘어난 것은 아닙니다만 일단은 공부를 한 상태에서 시험을 쳐야만이 쉽게 합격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대로 하셔야 됩니다. 공부부터 해야 됩니다. 공부하고 나면 답안 쓰는 기법은 저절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서브노트는 어떻게 작성하나 고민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 서브노트 너무 많이 구하지 마십시오. 답안지 디자인 기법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십시오. 자, 우선 실력을 갖추십시오. 붕어빵이 되면 안 됩니다. 똑같은 답안지가 나오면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 노트를 만든다. 참고문헌을 많이 본다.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 기술사 수험 서적도 너무 믿지 마십시오. 확인사살 하셔야 됩니다. 참고문헌을 가지고 그 내용이 좋은지 나쁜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서브노트는 여러분들 이해되지 않은 내용을 옮겨 적으면은 시험장에 가서 기억되지 않습니다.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서로 섰다 하더라도 좀 어설픈 내용이 기술이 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그럼 시험장에서는 어떻게 답안지를 써야 되느냐? 시험 보는 시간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십 분, 이십오 분 만에 그렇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아주 고급스럽게 쓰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원칙이 있는데 좀 편안하게 기술하라. 편안하게. 그 다음에 부드럽게 쓰라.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 문맥이 통해야 된다. 그 다음에 쉽게 기술해라. 내가 알고 있는 만큼 기술하시면 됩니다. 채점하시는 분들도 쉬운 답안을 쉽게 읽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현장에 작업하는 소리, 땅땅땅 소리가 좀 입력이 되는데 죄송합니다. 아, 그 다음에 겸손하게 기술하라. 요런 내용들. 그 다음에 진정성 있는 답안을 기술하라. 이런 것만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이 기술사 공부를 입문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신다면은 좋은 성과가 나리라 믿습니다. 자, 다시 강조드리면은 제가 드린 말씀이 완벽하게 옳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제가 우리 회원들하고 상담을 해보면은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지금 그 우리 아이올리고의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 신규 수강자는 많이 없습니다. 대부분 과거에 기술사 공부를 하다가 다른 학원을 다니다가 포기하셨다가 오 년, 팔 년 만에 다시, 어, 유튜브에 있는 저희 강의를 잠깐씩 들어보시면서 저한테 상담을 하고 수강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 분들은 언제든지 합격할 수 있는 어떤 멘탈을 가지신 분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적극 그런 분들 지원을 하고 있고요. 어, 수시로 저하고 카톡하고 이런 걸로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낮 시간에 우리 현장까지 일을 하고 있는 중간에 제자리에 앉아서 이것을 하다 보니까 여부의 자금이라든가 하늘에 그 헬기가 날아가는 소리도 입력이 됩니다. 잡음이 들어간 것은 조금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어, 혹시 저하고 같이 어, 토목시공이나 기타 다른 기술사 공부 또는 이 기술사 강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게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강의하고 있는 이 토목시공 기술사 강좌도 저와 같이 어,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카톡 아이디가 있으니까 해서 같이 힘을 합쳐 가지고 우리가 진정 기술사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어떤 정보를 주는 쪽으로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꼭 관심이 있다면은 저에게 연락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